어, 예, 안녕하십니까. 이거 옆으로 해야지 큰 화면으로 보이나 본데. 자, 여기 보시면은 이제 빌 게이츠 says COVID nineteen will be back in big numbers in October to November when 유에스 어, temperatures turn lower 해서, 자, 아니나 다를까 또 이제 자, 빌 게이츠가 어, 이제 이번 시월, 자, 여러분들 참 어, 제가 많이 말씀을 드리죠. 에, 이천이십 년, 자, 시월, 그 코로나를 뭐 몇 년 전부터 그 예견했다라는 천재 소년, 열네 살짜리 소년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을 보더라고요. 그러니까 누가 맞는지 한번 보면 알 것 같은데, 이 친구도 이제 별자리를 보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, 어, 과거 달력을 본다 그랬으면 시월이 맞아요. 근데 이- 아니나 다를까 이제 어, 시월, 시월에, 시월하고 이제 십이월이라고 하는데, 만약에, 어, 십일월에 어떤 일이 벌어진다면은 십일월 아마 구 일이 돼야지 backward로 해야지 나인 일레븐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그 세타의 경고를 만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자, October는 이제 전갈자리죠. 야, 전갈자리. 전갈이라는 것이 꼬리에다 독을 좀 숨겨놓고 이제 찌르는 역할을 하는 건데, <clears throat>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좀 예측할 수 있는가? 어, 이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수십 년간 예, 하늘에서 중금속을 이렇게 쏟은 이유, 어, 뭐 그런 게 있지 않을까. 그 이제 그것이 에, 뭐 파이브지 결합하고 이뤄낼 수 있는 어떤 에, 사건, 에, 이런 것도 보이고요. 아니면 이제 강제 백신을 성공할 수 있는 어떤 에, 제가 이번에 책을 쓴 게, 음, 그, 그 몰살 일, 이, 삼이라고 붙일 수 있을까요? 그러니까 몰살 첫 번째가 잉여인간, 몰살 두 번째가 살처분, 몰살 세 번째가 어, 강제 백신이라는 게 나옵니다. 아, 이제 그것을 읽으면 어, 이번 그 시월 달에 빌 게이츠가 말하는 세상이 어쩌면 에, 이렇게 되질 않을까. 자, 이 사람은 상당히 뭐 미래를 뭐 예측하는데 좀 많은 tool로 이용할 수 있죠. 에, 그래서 빌 게이츠 warned that COVID nineteen infection rate will hit another wave in the fall. 이제 뭐 음, 가을이나 겨울쯤 되면 엄청나게 에, COVID 십구 환자로 넘쳐날 것이다. 이렇게 얘기하고요. Around October and November when temperature cool, 그 온도가 내려가면 이런 일이 벌어진다라는데요. <clears throat> 이제 온도라고 그러면 이제 global warming은 거짓말이 되는 거겠죠. 지구 온난화라는 거. 왜냐면 추워지는데 이 사람들이 말하는 global warming이라는 게 얼마나 택도 없는 소리인지 이것은 예, 사라진 우체부 판추에서 <clears throat> The situation is made worse by the politicization of virus. 에, 뭐 이것은 아주 그냥 어, 최악의 상황까지 끌고 갈 수 있다는 건데 to wear mask. 어, 뭐 마스크를 쓰지 않는 얘기를 이제 자꾸 하는데 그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이제 파이브지와 어떤 어, 영향상으로 봤을 때 우리 인체에 중금속이 늘어나면요, 그 파이브지를 흡수하는 게 엄청 높아지죠. 또한 어린이는 성인에 비해서 십 배 이상 그 방사선을 흡수한다라는 연구 자료가 다 발표됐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린이들이 더 취약할 건데, 자, 어린이들은 어떤 그런 이런 압력으로부터 견딜 수 있는 힘이 없어요. 그러니까 부모와 자식 간 띄워놓고 자꾸 이렇게 어, 어떤 성에 뭐 그 뭐 게이라든가 뭐 그 아니면은 페미니즘이라든가 뭐 어떤 것을 이용해서든 간에 가족을 붕괴시키는 게 이 사람들의 목적이었다. 이런 거를 좀 볼 수 있고요. Gates also said he was disappointed the U S. 당연히 실망했다고 할 수밖에 없는 게 이 사람을 그렇게 따라주는 게 아니에요. Under Trump has not taken a leadership role in preventing. 아니 <clears throat> 저 웃긴 게 뭐냐면 이 그 아이티 기업에서 선두주자면 마이크로소프트라는 거 누구나 알지만서도 이 사람이 그 의사 자격증을 갖고 있냐? 뭘 자꾸 뭐 support를 해주고 지랄이고 해. 아니, 나쁜 새끼죠 이거. 어, 이거 뭐죠? <clears throat> When asked if the U S is doing enough, Gates say not, not even close. 뭐 미국이 뭐 저, 조금도 뭐 하는 게 없다는데 어, 제가 봤을 땐 사람들은 오늘 당장 죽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자, 이놈이 얼마나 그 무서운 일을 꾸미, 흉계를 꾸미는지는 <clears throat> 이번 시월 달이 되면 아는데 그 안에 좀 방어를 하시라고 좀 많은 거를 좀 알려드리고 있는데, 제 유튜브가 유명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아이고 그 정보 그 인포워즈가 맞아요. 정보 전쟁이에요. 정보를 아는 사람은 살아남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고통을 겪거나 죽거나 뭐 이렇게 될 거로 보이는데, 뭐 저만 맞았다고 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많은 자료를 찾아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자, 여러분들 건강이 되면 모든 거를 잃는다는 생각을 꼭 하셔갖고 좀 어떤 일정 시간은 자꾸 뭐 티비라든가 이런 데 빠져서 지내 허우적거 대지 마시고 <clears throat> 정보를 찾아서 자신의 것으로 소화를 하고 이것을 어, 좀 어, 현명하게 이용을 하셔야 된다. 요까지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그렇다고 이제 너무 불안감을 가지시면 안 되고, 네, 최소한 몸 안에 있는 그런 중금속들을 내보내는데 최선의 만전을 기하시고요. 그 뭐 내보내는 방법은 너무나도 많이 말씀드렸고, 제가 그 세미나 때만 어, 뭐 일곱, 여덟 시간씩 강의한 게 있으니까요. 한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자, 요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 예, 이천이십 년 시월하고 십일월을 어, 이제 빌 게이츠는 분명히 또 경고를 보냈습니다.